아, 지퍼 녹았어.
어? 와.
어, 방염포랑 녹아 들러붙어가지고
그거 잘 봐야 되는데. 어떡하냐?
위로, 위로 뚫고 올려야지 뭐.
아니, 그거 잠겨?
안 잠기지. 잠겨도 여기가 이렇게 되지. 아, 이 펠릿 난로를 다시는 못 댈 줄 알았는데 오늘 다시 불을 피웠어요. 예. 작년에 장박 화재, 그래서 그때 다 타고 남은 화재 현장에서 수습한 것들이 몇 개 있는데, 일단 이 난로도 그때 화재 현장에서 수습을 했고, 아, 이거 그때 화로대인데요. 사놓고 쓴다고 쓴다고 하고 결국 못 쓰고, 아, 그때 수습해와서 오늘 처음 뜯어보는 거거든요. 음, 어, 다 눌러붙었어. 으아. 일단 가방은 못 쓸 것 같고, 아, 이 망은 써야 되는데 망에 가방이 다 놀라, 녹아 붙었네. 아, 이거 쓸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이게 화로대인데 <laughs> 경량 화로대라고 해가지고 <laughs> 구입했다가 한 번도 못 썼거든요. 요거는 제가 좀 잘 털어, 털어내고 닦아서 다음에 한번 써볼게요. 또 생각보다 가격이 좀 나갔던 것 같은데 여기가 다 이렇게 눌러붙었어. 다음에 가져가서 한번 밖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. 어, 뜨거워. 펠릿이 역시 화력이, 어, 이거 팬을 하나 놓던지, 아, 위에 이제 타프팬 돌려야겠어요. 오늘 그때 장박 때 타프팬도 다 타서 S팬 새로 하나 샀거든요. 그리고 화재 현장에서 수습, 그때 <laughs> 수습했던 것들 가져왔거든요. 아, 진짜 다 까맣게 그을른 거 제가 막 철수세미로 열심히 닦아낸 거예요. 닦아냈는데 이래. 이거는 하드기어 티타늄 시에라컵이고요. 열심히 닦아서 좀 괜찮았고, 요거는 고아웃 기념품으로 받은 티타늄 시에라라서 꼭 살리고 싶었는데 다행히, 예, 살렸습니다. 고아웃 티타늄 시에라컵 살렸고, 그리고 요거 튜맨 티탄 미니 티타늄 미니 티타늄 머그 요것도 살렸고, 예. 티타늄들은 <laughs> 비싸서 다 살, 일부러 살렸어. <laughs> 그리고 아, 요거 이름도 생각이 안 나. 이거 무슨 칼이었지? 오피넬. 네, 스테인리스. 나무가 다 그을렀는데 어쨌든 살렸어요. 여기 <laughs> 왜 또 샀네. 그러고 보니까 <laughs> 두 개가 됐어. 오피넬 나이프. 이게 한번 나무가 타고 나니까 약간 좀 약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뭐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비닐 나이프, 그리고 아, 이 루에비든 부시펜 사서 한 번도 못 써봤는데 일단 나무 손잡이는 다 타버렸고 <laughs> 얘만 살렸습니다. 아, 나무 손잡이는 뭐 맞게 깎아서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여기 끼우는 그 피, 핀을 못 찾았네. 아무튼 이 밖에도 또 더 살린 제품들이 있긴 한데 일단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. 그 화재 <laughs> 현장에서 <laughs> 구한 그 장비들입니다. 이게 아이고 참, 진짜 여러분 화재 조심하세요. 소화기, 그때 불을 그렇게 낸 이유가 초기 진화에 실패했었거든요. 그때 소화기가 있었어요. 미니 소화기가 있었는데 이런 뿌리는 소화기로는 정말 좀 한계가 있고, 그래도 분말 소화기 있어야 되거든요. 진짜 뭐 평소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그냥 작고 가벼운 뿌리는 소화기라도 뿌리는 소화기라도 가지고 다니시되, 이렇게 화목난로 쓰시거나 장박하시는 분들은 캠핑장에도 물론 소화기가 비치돼 있지만 분말 소화기 하나씩 꼭 장만하세요. 그때 제가 그때 당시에 불이 붙은 걸 발견을 하고, 그러니까 침실에 있다가 거실에 불이 막 붙은 거를 발견하고 딱 뛰쳐나왔을 때 그때 저를 깨워주신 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분 덕에 나와서 제가 가지고 있던 작은 이 소화기로 이제 초기 진화를 시도를 했는데, 그때도 사이즈가 뭐 한 요만한 소화기였거든요. 근데 농담 아니라 모르겠어요. 그때 제가 당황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거를 안전피 뽑고 분사했을 때 이 분사가 뭐 한 이 초? 삼 초? 치 하니까 끝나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작은 불이 아닌 이상 이, 삼 초 분사 시간 가지고는 택도 없었어요. 이, 이 불길이 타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, 삼 초 만에 끄냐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세이프티유에서 이 작은 소화기를 보내주셨는데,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여쭤봤어요. 이거를 협찬해 주셨다 그래서 분사 시간이 몇 초 정도 되냐 그랬더니 십 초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십 초가 되게 짧은 것 같죠? 십 초 정도는 돼야 그래도 어느 정도 불을 꺼요. 십 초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이 정도거든요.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. 이 이, 삼 초는 이러고 끝나버리거든요. 자, 십 초는 돼야, 물론 더 클수록 좋습니다. 제가 화재 이후에 몇 킬로죠? 막 이 점 오 킬로그램, 막 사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막 큰 소화기도 지금 사와서 가지고 다니는데, 그 정도까지가 물이면은 최소한 그래도 한 십 초 정도는 분사가 돼야, 이 정도라도. 내년부터는 차량에도 차량 내 소화기가 필수 의무라고 하잖아요. 예. 요거 자체로는 싸, 쌌던 것 같아요. 한 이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, 이제 차량에 거치하는 스트랩까지 하면은 또 초, 추가가 되는데, 제가 볼 때는 굳이 차량에 뭐 이렇게 딱히 달만한 데도 없으니까 스트랩 패키지를 안 하셔도 그냥 얘만, 저도 얘 큰 소화기를 그냥 차량 바닥에 이렇게 넣어놓거든요. 소화기만이라도 진짜 장만하세요. 스트랩은 나도 잘 모르겠어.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어요. 또 미니 소화기가 분말식 소화기는, 분말식 소화기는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다고 싼 게 아니고 오히려 작을수록 비싸. 그래서 좀 큰 거를 장만하시거나, 뭐 클수록 좋긴 한데 작은 거라도 까만색이 이쁜데 그래도 눈에 확 띄는 빨간색 사세요. 그래도 아, 빨간색 귀엽네. 음, 귀여운데요? 이렇게 자동차 겸용 소화기 세이프티유 제품이고 유에프 공공칠이라고 써있네요. 자, 요런 사이즈로라도, 예, 확실히 분말이라 묵직하네. 빨간색 별로 안 이쁘다 그러면은 눈에 잘 띄는 색깔 또 있어. 짠, 흰색. <laughs> 흰색 이쁘네요. 음. 아무튼 그래서 뭐 광고라기보다 뭐 광고도 협찬이니까, 그러니까 꼭 이 제품 아니어도 좋으니까 분말 소화기로 꼭. 그리고 살 때 분사 시간이 몇 초냐, 몇 초인지 분사 시간도 꼭 좀 알아보세요. 그러니까 분사량이 그래도 한 얘는 십 초 정도 된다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난로 주변에 잘 갖다 놓으려고요. 치치치.
저는 차에 이거 싣고 다니거든요. 이게 몇 킬로였지? 일 점 오 킬로그램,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싣고 다니는데 이보다 더 큰 것도 또 하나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더 큰 건 아예 차에 넣어놓고 그냥 캠핑할 때 요거 가지고 다니는데, 뭐 이것과 이렇게까지는 안 커도 이 정도라도 분말식으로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얘는 진짜 필수예요. 분말식 소화기. 아, 불길이 이렇게, 그러니까 불이, 어, 연통 벌써 빨개졌어. 그러니까 불이 이렇게 컨트롤이 될 때는 참 따뜻하고 고마운 존재인데, 이걸 컨트롤을 벗어났을 때는 너무 무섭더라고요. 진짜 화재를 겪어보면은 그걸 딱 알게 되는데, 겪기 전에 <laughs> 여러분 소화기 진짜 준비하세요. 분말식 소화기. 지금 펠릿 연소를 아까 꽉 채웠었는데 일단 다 탈 때까지 오늘은 지켜보려고요. 더 넣지 않고 일단 최대 화력이 될 때까지 지켜보고, 지금 연통 뺀 저 위에 방염포 감싼데 혹시 불은 안 붙겠지만 뭐 타거나 녹을 수도 있으니까 열을 견디는지 버티는지도 좀 보고, 오늘 밤은 그냥 테스트만 먼저 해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좀 아직은 좀 조심스럽고 그래서 그냥 꺼지면은 음, 펠릿 연소기 떼고 그냥 장작 떼거나 아니면 등유난로 있으니까 그걸로 버텨봐야죠. 지금 방염포를 감싸고 밑에 공기구멍을 저기 완전히 막으면 안 되거든요. 약간 보이게 했는데 그래도 약간 지금 방염포가 내려왔잖아요. 저게 조금 불안해서 <laughs> 저거를 좀 지켜봐야 되겠어요, 오늘은. 어, 바람 많이 부네. 작년보다 연통을 좀 더 높이 올려서 그런지 펠릿을 너무 많이 먹어. 예, 지금 이십 킬로그램짜리인가 한 포대 샀는데 한 서너 시간 떼니까 끝나는 것 같아요. 아, 난방이 등유랑 이 펠릿 장작 난방비도 무시 못해요. 그쵸? 그래도 그나마 여기가 장박비가 싸니까.
아, 지퍼 녹았어.
어? 와.
어, 방염포랑 녹아 들러붙어가지고.
그거 잘 봐야 되는데요.
음.
어떡하냐?
위로, 위로 뚫고 올려야지 뭐.
아니, 그거 자, 잠겨?
안 잠기지. 잠겨도 여기가 이렇게 되지. 아, 펠릿이 열이 장난 아니네.
이쁜 쉘터 망가졌네?
안 잠기네. 큰일 났네.
어쩔 수 없지 뭐.
그냥 일로 빼야겠네. 여길 막을 수가 없네. 꼬매야겠네.
어.
아니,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죠? 방염포는 <laughs> 멀쩡한데 지퍼가 녹았어요. 아, 참. 어젯밤에 여기 아래쪽 방염포 녹는지만 살펴봤는데 그 위쪽이 녹을 줄은 몰랐네. 아, 지퍼가 이거 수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연통을 빼고 꼭대기에 그냥 홀잭 작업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지퍼를 못 닫는 상황이 돼서 <laughs> 그냥 연통을 여기다 계속 해야 될 것 같아. 또 녹으면 할 수 없고. 아, 아, 심란하네.